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희 문화 콘서트 난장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어, 저는 난장의 지나친 존재감, 난장지존 하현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난장은 말이에요. 그 동시대 젊은이들에게 꾸준히 그리고 아주 열렬한 그런 사랑을 받고 계시는 분이에요. 밴드 강산에와 함께 하는데요. 어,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에 어머니에게 그 노래를 그 들려드리려고 만든 노래 라구요라는 그 노래가 일 집에 수록되면서부터 십칠 년 동안, 예, 그 오랜 기간 동안 그 음악 인생을 또 걸어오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말이죠. 이번에는 강산에가 아니라 밴드 강산에로 돌아오셨어요. 그것도 이피 앨범을 들고 돌아오셨는데요. 앨범 타이틀이 키스입니다. 키스. 예. 제가 이 앨범 들어봤는데 정말 키스처럼 달콤해요. 음악이. 예. 어, 어떻게 이 강산에 씨가 이렇게 나긋나긋하면서 이렇게 부드러운 어, 이 앨범을 또 만드셨는지 되게 궁금한데요. 그동안 이 선이 굵은 그 가사와 그리고 또 멜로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을 노래하던 또 대표적인 그 뮤지션이 또 강산에 씨였는데요. 어, 그분의 이 음악적인 그 실험과 그 재치가 정말 어디까지 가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 나이를 들지 않는 음악인 밴드 강산에 지금 만나보시죠.
소개하겠습니다. 다같이 국카스텐의 하현우!
그 하얀 수염 쓰다듬으시면 되나 육복닥방에 내게 장기 두러 나가셨지. 의력한 노래를 흥얼거리시고 큰 기침하고 집으로 돌아오시던 그날. 여러분 강산에 씨입니다.
아마 내기 장기에서 또 이기셨나봐. 시원한 큰 수박을 양손에 들고 오시네. 하하하 웃는 빨간 얼굴에 그 하얀 수염 물 할아버지 생각나네. 우리 할아버지
같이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보고 싶어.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나의 친구.
예. 울 할아버지 울 할아버지
그리고 파란수와 징하도록 생각나네.
고같이 자, 두 번 더. 소리는 여러분
징하도록
생각나네. One more time, one more time.
고가 징하도록. 굿바이.
와. 와. 역시 뭐가 달라도 다르네. 생각나네. 해 빠베.
예, 아, 저희 난장에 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
사 년 됐나? 오 년 됐나?
아, 오래되셨네요.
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근데 이름이 바뀌셨어요.
많은.
강산에서 밴드 강산에로.
음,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렇게 뭡니까? 공연할 때 이렇게 우리 이 동료들이랑 이렇게 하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일반적으로 강산에 밴드 뭐 그렇게 불려지잖아요. 근데 왠지 그게 뭔지 내가 좀 죄송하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뭐 따, 달리 이름을 뭐 이제 와서 밴드 이름을 만들자니 적당히 떠오르는 게 없고, 그래서 우선 그럼 밴드를 앞에 붙여서 밴드 강산에 이러면은 뭔가 강산에란 밴드 이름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음악이요.
예.
밴드 강산에라는 이름하고 적절하게 그 타이밍에 맞게 그 제가 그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하시는 거 봤었어요.
예.
음악이 상당히 젊어지셨어요, 더 예전보다.
그
죄송합니다.
참네.
<laughs>
저 원래 젊어요.
아,
예, 그래요.
아, 예, 예. 어, 정말 젊으세요. 이번 이피 앨범 타이틀도 키스예요. 키스. 왜 키스로 이름을 짓게 되신 거예요?
음, 여러분들에게 장려하려고.
아, 키스를.
예. 모르겠어. 우리 사회는 좀 이렇게 키스랑 그리고 이런 hug, 이렇게 좀 스킨십, 악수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이 필요하다고 나는 생각 많이 느껴요, 평상시.
그럼 어, 제가 볼 때는 평소에 키스와 술을 좋아하시는 건가요?
술 자리 좋아하고요.
그 떡됐습니다.
네.
예, 떡됐습니다.
어, 오케이.
떡됐습니다.
네.
부끄럽습니다.
예.
제가 이 앨범을 처음 들었을 때는요, 떡됐습니다라는 가사를 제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되게 궁금했었어요.
예.
그래서 노래를 들으면서 어 뭐라고 그래야 되지? 어떤 가사의 어떤 유희? 이런 것들을 제가 이 들으면서 제 앨범을 다 들어봤었거든요. 저는 워낙 팬이라서요.
아,
근데 이 근데 그 가사적인 측면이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이번 앨범이요.
아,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떡 됐습니다.
예.
이 떡 됐습니다. 난 진짜 떡이 된 걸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술을 많이 먹어서 떡이 돼가지고 부끄럽다고 얘기를 하는 건지.
<laughs> 그거 들어서 모르시면 이해 못하는 건데요. 제가 설명해도.
술을 많이, 예, 그래서 평소에 술을 제가 많이 드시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그냥 술 자리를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예.
원래 이게 인터뷰 하는 거 보면은 남들 보니까 다 뭐 거짓말 하던데. 그, 글쎄 그걸 다 믿으세요? 안 믿죠? 인터뷰할 때는 거짓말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티비나 라디오에서 아주 좋잖아요. 아닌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그 거짓말 할 때마다 어떠세요, 느낌이?
희열을 느끼죠.
아, 진짜 희열, 희열 같은.
네, 완전히. <laughs> 음.
아. 예?
아, 거짓말이죠.
저분도 지금 희열을 느끼셨을 거예요.
<laughs>
어, 이번 앨범의 그 잡잡이라는 곡도 그 홍대 어떤 편의점 앞에서 즉흥으로 그 자리에서 만드셨다고.
네. 네, 그 뭐 편의점 앞에서 그 술 자리를 하고 있는 그 후배님들과 함께 제가 옆에 있다가 예, 같이 놀면서 뭐가 이렇게 딱 비트가 생각이 나서 뭐 기타 치면서 놀다가 예, 만들게 된 거예요.
아, 편의점 앞에서 기타를 치, 가지고 술을 드셨던 거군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술을 들고 계시는 그 후배분들과 함께 제가 어울렸죠.
그 자리에 누구가 있었나요?
그 자리에 이제 이번 앨범 저 프로듀서 해준 그 기타 치는 조호균 씨를 비롯해서 홍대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지금 다 기억이 안 나요. 굉장히 <laughs> 홍대에 많은 아티스트 있잖아요.
아, 예.
뭐 그림을 그리시는 분 아니면은 또 뭐라 하노 그 여러 가지. 예.
어, 평소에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요, 나긋나긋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안에 상당히 유머가 많이 들어 있으세요.
예. 아, 좋은 발견입니다.
그런데 아, 예. 어, 이번 앨범이 그 성격이 이게 좀 이렇게 어떻게 좀 들어간 건가요? 평소에 그런 성격이.
음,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laughs> 아, 왜냐면 이 전 앨범 같은 경우에 뭐 태극기가 바람에 이런 노래나 아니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면 뭐 그대가 지금 같은 노래나 또 뭐 라구요 같은 노래, 그런 노래를 들어보면 사실 뭐라고 좀 잔잔하면서도 좀 이게 뭐 애잔한 느낌도 들고 좀 그 뭐라고 할까요, 좀 진지한 면도 좀 있고 그 안에 그런 모습을 많이 받았는데 이번 키스라는 앨범은 상당히 이 되게 발랄한 느낌이라고나 해야 되나?
예. 예. 예, 예. 오, 예. 음. 음, 그게 예, 약간 의도적인 거라기보다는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하게 되고 이것저것 다양하게 아, 보게 되고 하면서 계속 구르면서 좀 이렇게 즐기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음.
어쩔 수 없이 뭐 아저씨는 되겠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락앤롤 하는 그런 계속 그렇게 하고 딸랑딸랑 놀고 싶다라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관객으로서 그 페스티벌에서 무대를 봤을 때 있잖아요.
예, 예.
그 누구보다도 젊으셨어요. 물론 지금 젊으시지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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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꾸 젊음 얘기하시네.
아니, 그리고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느꼈었어요. 저는 관객으로서.
그 단어를 바꿉시다.
예.
젊음 단어 빼고 열정으로 바꿉시다.
예. 예. 되게 열정적이었고 뜨거웠어요.
예.
이 빨간색 티셔츠처럼.
<laughs>
그리고 이 입술처럼. 너무나도 뜨거웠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예.
지존 씨.
아, 예, 예, 예. 아, 어쨌든 정말 이 난장을 통해서 정말 이렇게 뵙게 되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예.
제가 여기 엠씨를 맡고 있, 있을 때 또 와주셔서 더, 더 감사드려요.
그러네요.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예. 아, 그리고 선물을 제가 준비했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그린 거지?
제가 진짜, 아우, 제가 이거 하느라고요. 하지만 제가 팬이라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다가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예. 너의 어깨 위에 턱을 얹고 눈을 감고 음악에 맞추어 하늘
예, 오늘 나와주신 강산에 씨에게, 아, 밴드 강산에 씨에게, 아니구나. 강산에, 밴드 강산에 씨라고 하면 안 되겠군요.
아니, 밴드 강산에.
밴, 밴드 강산에게, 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뱃사공을 볼 수는 없었지만.